고.
고!
고!
고.
자, 스카이워즈 솔로 모드에서 어 뭐냐 보, 보우 스플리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princess kit 열두 명이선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cannoneer kit 여섯 명 넣고 princess 여섯 명 넣고 하겠습니다.
야, 오케이 오케이.
아, 오케이가 아니잖아. 이거 화살을 많이 구했다.
이거, 이걸 부셔. 이거 이거 부셔.
야, 나 활 하나 더 있다.
오케이. 티엔티도 열 개 가져갈게요.
루플 어딨냐?
나 여기 여기 밑으로 갈게.
이거 부셔 이거.
티엔티 줄게.
몇 다 하려고?
활 하나 더 있어.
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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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
어.
어, 티엔티 얻었다.
일단 여기까지만 설치하자.
나 이거 이거 워터 버킷 이거 한다 나.
어. 티엔티 다, 다 여기 중앙에 설치해주세요. 여기.
오, 됐어.
내가 여기 틀을 만들게. 틀. 너무 작나? 이 정도면?
야, 루플 나 어, 여기 상자 안에다 티엔티 넣어놨다.
오케이 오케이.
너무 작은데요?
너무, 너무 작은데 이거.
괜찮아. 근데 이 정도밖에 할 수가 없어.
셰인 나 쳐봐. 아,
여기 여기까지 여기까지.
여, 여섯 명은커녕 세 명도 보자 모자라는겠네요.
어,
아, 어쩔 수 없어요. 이거 너무 작은데 리필되면 더 늘릴 수 있나? 아, 못할 것 같은데?
뭐 티엔티 많이 나오면 할 수 있겠지.
야, 티엔티 조금.
아니, 누가 이렇게 해놨어. 그냥 정사각형 모양으로 만들지.
아, 티엔티 하나 떨어졌는데 싫어?
어, 승, 우, 우승자가 루프리한테 뽀뽀를 받습니다.
조용히 해.
오케이.
어, 나 자살해도 돼?
개꿀 개꿀 개꿀.
개반데.
이거 누가 계획했냐? 야, 이거 누가 계획했냐? 이거.
너
누가 계획했어?
<laughs>
자, 티엔티 조금만 더 필요해.
개꿀잼 몰카.
저기요, 뭐 하세요?
테러.
개꿀잼 몰카 하지 마세요.
꿀잼 몰카.
아, 진짜 개꿀잼 몰카 누가 만들었냐?
하비스.
매직 매직 팬티.
아, 사며.
이거 아레나도 되겠는데 이거?
이분들
아레나에도.
이분들 다 불화살 있죠?
저 있어요.
아, 이거 저끼리 팀플하는 게 아니라 파티 열두 명 전부가 파티기 때문에
터지잖아.
아니,
상관없어요. 불, 이거 불화살 인챈 그 풀, 풀레고도 없는 사람 나가요. 오케이, 이 네 사람.
오씨!
아, 뭐야?
왜?
아, 뭐야?
뭐지? 개꿀잼 몰카인가?
이거 날라갔어.
넉백 낚시 뭐야?
자, 자, 그래 이 네 명이서 하는 거죠.
폭
이거 활 좀 다 들어봐요. 불화살. 인챈트 된 거 한번 쏴봐요.
누구한테?
이거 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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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 쏴, 위로.
이러다가 이제
셰인 나 봐봐. 셰인 나 봐봐.
좋다 좋다. 시작합니다.
야, 내가 포션 던지면 내가 내가 카운트 할게.
포션 던지면 시작입니다.
내가 내가 포션 여기다.
자, 준, 준비 준비 준비.
와, 사람 개 많아.
자, 네, 다섯 명이서 하는 건가? 오케이 오케이.
많이 던져. 많이.
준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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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.
고.
고!
고!
오, 난 몰라. 야, 난 몰라.
서로 쏘죠?
아, 어, 사람이 만든다, 사람이 만든다. 아, 잠깐, 잠깐, 잠깐. 어, 어, 밑에 터져, 밑에 터져. 아, 야, 야, 잠깐, 렉 걸렸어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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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십 초 지났다, 십 초 지났다. 개꿀 좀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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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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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뭐야, 이거. 어, 나, 어, 어, 어.
타죠?
아! 이게 뭐야?
서버 폭파되죠?
누가 이겼어? 누가 이겼어?
자, 이제 피브이피다.
몰라.
아, 야, 피, 누, 야, 누, 아니야, 누가 이겼냐고!
몰라, 던져.
내가 이제 나, 나, 나 쐈어.
몰라.
개판이죠?
던져.
야, 이길 생각 없어.
지금부터 피브이피다. 빨리 피브이피 하자. 일 분 뒤에 게임 끝난다.
난 몰라.
빨리 빨리 빨리. 나 나도 몰라. 나도 몰라. 그냥 게임할래. 빨리.
이상한 사람이 누굽니까?
이거 이거 주최한 사람 누구야? 나와.
너.
어.
잘 가요.
안해.
잘 가요.
다시 당첨!
야, 떨어져도 살아. 제발.
자, 여기 여기서 어떻게 살아남지?
제인이 형, 활전, 활전.
이리로 가자. 나 블럭이 없어.
나 나 불화살 줘. 불화살 좀 줘.
나 나 나 불화살 있다.
필요 없어.
조심해. 오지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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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불화살이야.
삼십칠 초 뒤에 끝난다.
오지마. 엔더 드래곤 죽여.
이거 방탄 유리야.
엔더 드래곤 죽여. 엔더 드래곤 죽여.
이 개삐삐들아.
님들 엔더 드래곤 죽여.
미안해. 미안해.
음.
아, 그냥 사람 죽여. 사람 죽여. 씨. 일 분 뒤에 게임. 야, 어차피 이거 게임 끝나니까 빨리 킬이라도 하나 먹자.
아이. 오케이.
<laughs>
오케이.
개판 됐죠?
야, 왜 안 때려줘? 왜 안 때려줘?
루플이 어딨어?
야, 때렸잖아. 야.
아, 뭐야?
영상 그냥 못 뽑았죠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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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명이라도 빨리. 오, 잡았다.
어, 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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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
어, 에. 오케이.
어, 나 일 등. 아, 이 등이네.
마지막.
한다.
자, 님들, 님들.
진짜.
결론은 이거 하지 마세요. 그래, 역시 이게 최고지.
야이.
진짜 보우 스플리프가 정말 재밌다니까. 야, 타슈가 뒤에 봐봐.
아이. 어.
재미없는데.
어디, 길 어디 있어?
어!
어, 예, 예.